지난 21일 평택시장은 청룡동에 위치한 주식회사 오라컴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기업 방문은 평택시장을 비롯한 시 관계자, 오라컴 직원 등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오라컴에 대한 기업 속의 프리젠테이션에 이어 기업 애로사항 및 건의사항을 청취하고 생산 현장을 방문해 직접 둘러보며 시설을 점검하고 종사자들을 격려했습니다. 공재광 시장은 주식회사 오라컴 부지는 자연녹지지역으로 공장 증설이 불가능하지만, 녹지관리지역으로 지정되기 이전에 준공된 공장은 한시적으로 증축이 허용되도록 국토법을 개정하고 있다며, 법이 개정되면 증축할 수 있도록 최대한의 행정지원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주식회사 오라컴은 무선정보통신 및 디지털 멀티미디어 제품을 개발하고 제조하는 전문회사며, LG전자의 협력사로 연천만 대 이상의 휴대폰 통신 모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